오징어 3마리를 믹싱볼에다가 먼저 넣어주세요. 밀가루 넣어주세요. 오징어의 전체면을 밀가루에 묻혀주세요. 3번 이상 세척해주시면 됩니다. 미림 3스푼, 조물조물. 식용유 넣어주세요. 단맛의 감칠맛을 뽑기 위함입니다. 자, 어느 정도 색깔이 나왔으면은 약한 불로 줄인 다음에 좀 더 볶아주세요. caramelizing이 됐다면 불을 꺼주세요. 굵은 고춧가루 1스푼, 고운 고춧가루 3스푼, 집고추장 1스푼, 다진마늘 고봉으로 1스푼, 물엿 4스푼, 혼다시 1스푼 섞어주세요. 불은 중불입니다. 10초 정도 볶다가 볶아주세요. 새끼새끼 2분 안쪽으로 볶아주시면 오징어볶음 완성입니다. 딱 적당합니다.